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 찬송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이백십사 장 찬송 함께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백십사 장 찬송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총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며 주와 함께 아름다운 한날의 삶을 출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첫 시간 첫 마음 주께 드려 첫 열매 신앙으로 출발하는 성도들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그 마음을 받아주시사 넉넉한 은혜로 함께 하시며 한날의 삶을 아름답고 귀하게 복되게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명절이 시작이 되는 아버지 그런 때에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이 아버지 먼저 주님 앞에 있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하나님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세상 속에서 세상과 벗하여 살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랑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따라 아버지 신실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임재하시며 넉넉한 은혜로 한날의 삶의 출발이 되게 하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들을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여섯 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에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 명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게 하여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으매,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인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 왕 하닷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칠천 반란 후에 르손이 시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 열왕기상 십 장까지의 내용에서는 솔로몬이 참 부귀영화를 누리고 모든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 가운데 더 이상의 번영이 없을 그런 이스라엘의 번영을 이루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십일 장 내용에서부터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해서 솔로몬이 점차로 쇠락해 가는 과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원인은 어제 지난주 그저께 여러분들이 들으셨듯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그 마음이 떠난 것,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원인이 되어서 결국은 우상을 섬기고 어리석은 길을 감으로 인해서 쇠락의 길을 밟게 됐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내용의 말씀은 이제 쇠락의 길을 가는 솔로몬에게 대적이 일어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그렇게 성경이 전합니다. 에돔 왕의 후손인 하닷을 일으켜서 솔로몬을 대적하도록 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전에 에돔을 멸할 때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 장군이 이제 죽은 사람을 묻으러 갔다가 에돔의 남자들을 모두 다 쳐 죽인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소년이었던 하닷은 자기 아버지 밑에서 일하던 에돔 사람 몇몇 사람과 함께 이집트로 가서 이집트 왕 바로를 만납니다.
이 하닷의 신분은 왕자였어요. 그래서 바로왕에게 가서 바로왕을 만나 의탁을 했는데 바로는 하닷에게 집과 양식을 주고 땅까지 주었습니다. 이집트에서 살던 하닷은 다윗과 군사령관 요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에게 가서 왕의 축복 속에 저를 고국으로 보내달라고, 우리나라로 돌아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이 일로 인해서 하닷은 에돔에서 솔로몬의 골칫거리가 됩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의 남쪽이거든요. 그 남쪽에서 애굽과 이스라엘 사이에 있는 에돔에서 계속 솔로몬을 괴롭히는 그런 일을 하죠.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다른 적을 또 일으키셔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하시는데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입니다. 일찍이 자기 주인 소바왕 하닷에게서 도망친 그런 사람인데 남쪽에 있는 하닷처럼 이 북쪽에 있던 르손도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는 북쪽 아람을 다스린 왕이었고 이스라엘을 미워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구체적으로 솔로몬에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심판은 외부에서, 왕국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에돔은 이 하닷이 있던 에돔은 남쪽이고 북쪽 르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양쪽에서, 남북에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것이죠. 결국은 이 일로 인해서 솔로몬은 아침 저녁으로 골치 아픈 일을 겪게 됩니다. 이 하닷은 에돔에서 살아남아서 바로왕에게 갔다가 거기서 바로왕의 처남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에돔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사실 이런 이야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용을 생각해 보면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솔로몬 누구예요? 이 바로왕의 사위입니다. 그런데 이 골치 아픈 솔로몬의 대적인 하닷을 처남으로 삼고 그리고 어, 대우를 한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아마 어쩌면 이스라엘이 너무 강해지는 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어차피 그 시대의 국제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정략결혼이었으니까요. 물론 하닷뿐만 아니라 북쪽에 르손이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수리아 왕이 돼서 예전에 다윗 왕 때 도망갔던 사람인데 솔로몬을 대적합니다. 이스라엘의 위아래에 골칫거리가 생겨서 솔로몬이 늘 그것 때문에 마음을 쓰게 된 것이죠. 사실 이들은 다윗 시대 때부터 앙심을 품고 이스라엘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던 사람인, 사람들인데 워낙은 솔로몬의 왕국이 강성하니까 어떻게 할 수 없었다가 솔로몬이 점점점 쇠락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점점 약해지니까 일어나서 솔로몬의 대적이 되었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이 솔로몬에게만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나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 좋게 살아갈 때는 문제거리가 되지 않던 일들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어리석은 길로 들어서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런 문제들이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들이 점점 커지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도구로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그전부터 잠재해 있던 도구를 사용하셔서 심판하시는 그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문제거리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문제거리를 제거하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하겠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그런 문제를 아무렇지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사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죠. 왕으로서 살고 그 많은 부귀영화를 누리고 대단한 그런 부국강병을 이루었어도 골치 아팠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 내가 하나님을 떠나면 가만히 있던 대적들이 일어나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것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서 형통하게 하신 은혜 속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원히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는 아무렇지도 않던 대적들이 일어나 이제 솔로몬이 하나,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 대적들이 솔로몬을 괴롭혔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생기는 문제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지, 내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는지 항상 살피는 지혜로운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 어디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을 잘 따르고 주님을 섬기며 아멘 아멘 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이제 명절이 시작됩니다. 명절 기간 동안 오고 가는 모든 걸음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먼저 마음속에 섬기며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셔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랑스럽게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눈동자가 지켜, 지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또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명절을 잘 보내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총 시간도.